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아산시 온양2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10일 어의정 경로당에서 노인들에게 맞춤형 복지 상담을 시행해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하기 위한 찾아가는 경로당 복지종합상담창구를 운영했습니다. 찾아가는 경로당 복지종합상담창구는 외부 활동에 제한이 있어 동사무소 방문이 어려운 노인들에게 맞춤형 복지 상담을 시행하여 어려운 가구를 발굴하기 위해 시작됐습니다. 이날 상담 창구는 유양순 온양 이동장과 직원들이 참석하여 교육과 율동으로 경로당 노인들과 어울리고 목소리를 듣는 시간으로 보건소의 치매 예방과 건강체크, 복지상담, 후원 물품 전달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유양순 동장은 매월 30가구 이상 모니터링 상담을 통해 복지 사각지대를 예방하고 안부 살핌 및 후원 물품 전달 등 찾아가는 복지 행정 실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날 동장은 지속적으로 찾아가는 복지 상담을 통해 복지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고 어르신이 행복한 온양 이동을 만들어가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